예, 반갑습니다. 1008번 문제. 터프로 업그레이드 된 이유가 뭐야, 우리 친구들? 이제 3차 방정식 우리가 꾸밀 줄 알아야죠. 네, 다음 과정 이제 연산이죠. 근을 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3차 방정식을 깔끔하게 한번 우리가 작성해 봅시다. 지금 3차의 계수가 1이 돼. 3차식은 fx는 x의 세제곱 계수가 1이니까 블라 블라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3차 방정식 꾸며야 돼. 조건이 있네요. f-2는 f1과 f3과 같대. 그럼 이놈이 1, 1, 1이면 이놈이 2, 2, 2면 3이면 다 3이 되겠지. 그렇지? 근데 1인지 3인지 알아 몰라. 모르니까 우리는 기억나죠? 그렇지. 상수 k 값을 사용하죠. 미지수. 그래 안 돼. 오케이. 이렇게 꾸며야 되지. 그러면 끝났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걸 새로 적어보자. f-2는 k, f1은 k, f3은 k. 방정식이니까 우리는 f, x는 0꼴로 고쳐야 되겠지. 이쁘게. 여러분의 몽타주처럼. 그럼 이항하면 f-2 빼기 k는 0, f1 빼기 k는 0, f3 빼기 k는 0으로 되잖아. 오케이? 그럼 끝났네 우리 친구들. 그럼 이 fx 빼기 k라는 놈은 fx 빼기 k라는 놈은 x에다 마이너스 2를 넣으면 0이 된다는 거지. 그럼 x 플러스 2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 x에다 1을 넣으면 0이 되니까 x 빼기 1의 인수를 가지고 있죠. 그렇죠? X에다 3 넣으면 0이 되니까 x 빼기 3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최고차의 계수가 1이니까 계수가 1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fx는 이항하면 그렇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x 빼기 3 플러스 k라는 fx의 3차식을 꾸밀 수 있어요. 그러면 k 값만 알면 돼. 그럼 깔끔하게 3차식을 꾸밀 수 있어. 미지수가 하나니까 조건식 하나 더 있겠죠. 있네. 우리는 문제를 이렇게 유추할 수 있어. Fx는 0의 한 근이 x는 1에 이놈이 0이 되는 x값이 2래. 그럼 x에다 뭘 대입해? 2를 대입하는 거지. x에다 뭘 대입해? 2를 대입하는 거지. 2 대입하면 4 곱하기 2 빼기 1이니까 1 곱하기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k는 0이니까 k 값이 얼마나 나와? 4가 나오네. K 값이 4. 그러면 fx식은 더 이쁘게 적을까? 이렇게 전개식으로. 오케이, 전개식으로. 그럼 x의 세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의 제곱 곱하고 곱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5x. 그렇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2, 3, 6. 6 더하기 4니까 플러스 10이라는 fx식이 꾸며져요. 됐습니까? 네, 문제는 나머지 두 근을 구하라고 했지. 한 근은 2가 나왔잖아. 그렇지? 그럼 나머지 두 근은 알파, 베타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할까 우리 친구들? 그럼 이놈은 한 근이 2니까 x 빼기 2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x제곱은 x의 제곱, 계수 비교법. 그 다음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5를 곱해야 10이 되지. 뭐 1차식 볼까 우리 친구들? 그럼 마이너스 5x지. 그렇지? 그러면 플러스 0x가 돼야 되지? 그래야 마이너스 5x가 나오지. 물론 조립제법 해도 되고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그러면 이놈이 0이거나 이놈이 0이니까 이놈이 나머지 두 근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빼기 5가 0이 돼야 되니까 x제곱은 5. 그래서 x는 뿔마 루트 5가 되겠다. 그러면 한 근이 루트 5면 또 다른 근은 마이너스 루트 5가 되니까 이놈이 알파 베타라고 할까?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문제에서 요구하고자 하는 것은 루트 5의 제곱은 5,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도 5. 그래서 답은 10, 10, 10이 되겠어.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3차식을 꾸미는 거. 이게 포인트였던 것 같아. 됐나요? 예.